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당신과 연락하고 있습니다. GURU, Markets. 회사의 요약 데이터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조금 더 나아가서 각 매개 변수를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필요한 경우 일시 정지가 가능합니다. 연구 대상 기업의 각 지표를 보다 자세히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제 조직의 주요 지표를 살펴보겠습니다. Hanesbrands Inc, 티커 HBI. 본 리뷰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육 일 기준의 최신 데이터를 사용하여 작성되었습니다. 분류에 따르면 GURU.Markets 회사 Hanesbrands Inc 하위 카테고리에 속함. Clothing Brands, 마흔일곱 개 기관이 분석에 참여했습니다. 영상 끝부분에서 주문표를 찾아보세요. 회사의 전반적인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십 점 만점에 육 점. 하위 범주의 평균 점수는 일 점 사 점입니다. 매우 광범위하게 전체 시장이라는 틀 안에서 살펴보면 그렇습니다. 미국 주식시장 전체의 평균 점수는 일 점 팔 점이라는 점에 유의하세요. 마이너스 평가에 대해 육 점 Hanesbrands Incorporated 회사 주식의 가격 움직임을 비교하여 Hanesbrands Inc 및 하위 카테고리 회사. 우리는 십이 개월 동안 회사의 주식이 Hanesbrands Incorporated 마이너스 십사 점 육 퍼센트의 역동성을 보였다. 하위 카테고리의 가격 변화에 대비하여 구 점 구 퍼센트. 회사의 시가총액 Hanesbrands Incorporated 십오억 오천만 달러 상당. 해당 하위 카테고리의 시가총액은 이천칠백삼십억 달러입니다. 해당 회사의 장부 가치는 영 점 영사억 달러로 추산됩니다. 하위 카테고리 자본금은 오백이십억 달러입니다. 시장 가치와 장부 가치 주식을 비교해보면 다음과 같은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점유된 점유율 Hanesbrands Incorporated 시장 가치 평가의 경우 하위 범주는 영 점 오육팔 퍼센트입니다. 장부 가치는 영 점 영육팔 퍼센트입니다. 해당 하위 범주의 시장 점유율과 대차대조표 자본금에 대한 평가, 나쁨, 마이너스 일 점. 연구 대상 조직의 부채는 이십일억 삼천만 달러입니다. 부채 대 자본 비율은 자본의 육천삼십오 퍼센트입니다.
회사의 부채 수준 평가, 매우 나쁨, 마이너스 이 점. 회사의 시장 가치와 수익의 비율은 영입니다. 하위 범주의 평균은 이십칠 점 사입니다. 하위 카테고리에 속한 회사와 비교한 주식시장 가치 대 이익 비율에 대한 평가, 매우 나쁨, 마이너스 이 점. 지난 십이 개월간 이익은 이억 이천이백만 달러 감소했습니다. 향후 십이 개월간의 미래 수입은 이억 사백만 달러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예상 미래 이익 지표를 하위 범주와 비교한 평가, 합격, 영 점. 회사의 주가 수익 비율은 영 점 사입니다. 하위 범주의 평균은 일 점 육입니다. 하위 범주 지표와 비교한 시장 가격 대 수익 비율 평가, 좋음, 일 점. 지난 십이 개월간 매출은 삼십오억 팔천만 달러였습니다. 향후 십이 개월간의 예상 수익은 알 수 없습니다. 예상 미래 매출 지표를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한 평가, 나쁨, 마이너스 일 점. 주변성은 마이너스 육 점 이 퍼센트이고 하위 범주의 평균은 오 점 팔 퍼센트입니다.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한 판매 수익성 평가, 합격, 마이너스 영 점 오 점. 인력 규모 기준 해당 하위 부문의 회사 점유율은 칠 점 이팔칠 퍼센트입니다. 이는 시가총액 점유율보다 천백팔십삼 퍼센트 더 높은 수치입니다. 해당 조직의 직원 일 인당 시가총액은 삼만 팔천 달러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하위 범주에는 사십팔만 오천 달러가 있습니다. 직원 일 인당 회사 자본 규모에 대한 평가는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했을 때 좋음 영 점 오 점입니다. 회사의 직원 한 명당 이익은 마이너스 오 점 사천 달러입니다. 하위 범주의 평균은 만 칠천칠백 달러입니다. 하위 범주에 속한 회사들의 지표와 비교한 회사 직원당 이익 평가, 톨레트, 마이너스 영 점 오 점. 이 회사의 직원 일 인당 매출 규모는 팔만 칠천 달러입니다. 하위 카테고리에서 삼십만 팔천 달러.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하여 회사 직원 일 인당 매출을 평가합니다. 톨레트, 마이너스 영 점 오 점.
판매 거래량은 십일 퍼센트이고 하위 범주의 평균은 오 점 칠 퍼센트입니다. 지시자 RSI 십사 회사의 삼십육 퍼센트 수준을 보여줍니다. Hanesbrands Incorporated 하위 범주에서 RSI 수준 십사는 약 오십오 퍼센트입니다. 회사의 현재 주가는 약 사 점 사 달러입니다. 해당 회사 주가에 합의된 목표 가격은 약 오 점 영구 달러입니다. 누구나 볼 수 있는 주문표를 살펴보겠습니다. 주문표에 대한 링크는 고정된 댓글에 있습니다. 주문표에는 재고 평가 정보 시스템이 특정 시즌에 내린 모든 결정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GURU.Markets. 주문표에 대한 접근은 전적으로 무료이며 공개되어 있습니다. 고정된 댓글에 링크가 있습니다. 분석 결과 Hanesbrands Incorporated 평가 참조 시스템 GURU.Markets 다음과 같은 결정이 내려진다. 주당 사 점 삼구 달러의 매도 주문을 엽니다. 해당 회사의 가치평가와 가격 변동성이 매우 낮다는 사실로 인해 주문이 개설되었습니다. 이 조직은 아낌 지수라는 평가 방법을 사용하여 평가되었습니다. 이익 실현은 레벨 삼으로 설정됩니다. 손절매는 오 점 칠팔로 설정되었습니다. 주문이 이익 실현 또는 손절매로 마감되지 않은 경우, 그러면 주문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오일 거래 결과에 따라 자동으로 고정됩니다. 또는 이 날짜 전 마지막 근무일. 증권 시세 표시기 CURV 주요 매수 주문입니다. 메인 딜 영상은 이미 채널에 공개되었습니다. 주문 중 하나를 마감할 때 주요 주문 또는 균형 주문. 두 번째 주문은 실제 가격으로 마감됩니다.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 정보 및 참조 시스템을 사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GURU.Markets.